쿠키런 공식 채널에 다음 신쿠키에 대한 떡밥 사진으로 이 과일 바구니가 여러분 나왔었죠. 많은 유저분들께서 뭔가 바나나 쿠키가 나올 것 같다 라고 여러분 되게 추측을 좀 많이 했었는데 이 가운데 있는 이런 과일을 되게 놓쳤더라고. 이 과일을 보니까 여러분 망고 아닙니까, 망고? 그러던 와중에 두 번째 떡밥 이 하나 여러분 사진으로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열심히 호두맛 쿠키가 수사를 하고 있는데 희바가 또 빠질 수 없지. 여기 신쿠키의 흔적이 있어요. 도대체 어떤 쿠키일까요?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. 맵이 뭔가 무인도다. 동물의 숲이야? 그런데 지금 무인도 여러분 섬에 하나 여러분 과일이 있죠? 역시 이 과일은 과일 바구니 가운데 있는 망고지 않을까, 그쵸? 그리고 더 결정적인 단서가 있다면은 이 갈매기 갈매기 부리를 보시면요, 이거 망고 아닙니까 이거? 쿠키런 쪽에서 힌트 많이 줬네. <laughs> 이 갈매기 부리를 보고 나 명탐정 티바는요 망고를 되게 확신했거든요. 그래서 잠깐 어떤 시청자분께서 저 티바한테 여러분 하나의 제보를 줬거든요. 용과 드래곤 쿠키가 여러분 나왔을 때요, 그 오프닝 기억나시나요? 이 오프닝을 저한테로 말을 하더라고요. 뭔가 다섯 명의 뭔가 드래곤 쿠키가 있는 것 같은데 이 중에 가운데가 바로 용과 드래곤 쿠키였잖아요, 그쵸? 야, 그런데 이 두 번째 뭔가 망고 느낌 나는 이 노랑 색깔, 이게 설마 망고맛 쿠키이지 않나? 그러게요. 진짜 뭔가 색깔부터 뭔가 좀 망고 같지 않아? 이렇다면은 망고맛 쿠키가 여러분 전설 쿠키예요? 레전더리 쿠키야? 에이 설마 하면서 여러분 용과 드래곤 쿠키가 나온 날짜를 보니까 시월달, 작년 시월달이거든요? 오 개월이 지났어, 오 개월. 이렇다면 또 뭔가 신규 전설 쿠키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, 그게 바로 이 두 번째 있는 망고맛 쿠키라고요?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여러분, 용과 드래곤처럼 뭔가 망고도 뭔가 그런 식의 뭔가 이름이 있나요? 망고 드래곤 후르츠? <laughs> 뭔가 이런 식의 뭔가 드래곤 이름이 있나? 아시는 분 댓글 한번 적어보세요.